아, 니커네 캐리캐리야! <laughs> <laughs> 개리, 구독과 좋아요 나뜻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어둡죠? 어둠 버니버니입니다 아, 내가 덜 깔아야겠다

엄마 라이트 클릭. 캐어 A. 이 uh, 스카이, I t h 고고 A better. o k a 아 이제. 에멘. 설치되었습니다. 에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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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side. 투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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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 아이바. 아이바. 야우 잘한다. 아총 진짜 잘 맞는데. 아, 카 n 가 o 스카이 Sky? Uh, sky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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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e o k 아, you can, play, Sky. Ah, uh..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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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man, Cheer, 이이님 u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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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지금 계속 비메인 하잖아. 얘네 비매인 하는 거안단 말이야. 그냥 하고 빠빠져주요 사이트에서 막자. 트람 아! オーメン、キニコビエヴィン、スカイコム。スカイ、キニコフレッシュエンドのドーク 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스파 잡았다. 아가 해븐. 나돌게 해븐. 왜이 정도는 지 오, 이어야지 가서 잡으려니까 애들이 막다 가더라. 아 씨.

개장전 아무리 한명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척척 나 많이 피곤한가 보다 아.. 존나 아깝긴 아, 했다 아.. 존나 아깝긴 했다 아.. 존나 아깝긴 했다 1명 B 맨 1명 B 맨 1명 B 맨 타이파스 타임 1명 B 맨 1명 맨 1명 맨 1명 B 맨명 uh, B 맨1 o a y Run, a e Run, b l e 333! Go back, go back, go c k Can o u go w i Care Go, o go, g

떨어졌어. 아군이 한명 남았습니다. 러사이 러사이. 아수라 인사이. 예 알고비 알고비. 아군한명 남습니다. 그건 그그지어스고독플레이 독. 어, 사이 p 이코, 이코, 이코 히 c 바이히 o 바이 r o 했 y h 아 r o by. o k 스 y okay, o 아.. a y I'm g o n n 데 이거 B메인.. 계속 나오는 거 아닌가? 비민 컨택하면 무조건 이기는데? 컨택 불러 색깔에 거의. 아 근데 이거 내가 했면안 됐는데. 아그쿨리님 이거. 저거 한명 데리고 내가 볼때 저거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방금 솔직히 1킬만 한것 같은데 잘만 한게 아닌데 이거 미드 쪽 해줘야 그러니까 어 A, 맞아 A A 맞아 ]인가. 맞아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미드를 우리가 해줄 테니까 A를 파든 <목소리> B를 파든 해야 될것 같아 이번에는 어디 오려나? 어. 아니 이번에도 저 바이퍼 이제 B <목소리> 올 텐데 아이핀 아.. 나왔네 나이스 테이 스로우 스코비고 oh, we, we can just go base to base 나이스 어 재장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잠깐 뻔뻔 하면 너스 킬할 사이 겟니스 난 잡았고 아나 어이퍼 메멘버 어멘비 사이 에토 레이저 레이스 사이 한명 남았습니다 B 해변 B 해변 나이스 어..가시스 리치니스 I 올 A And we smoke p e n I smoke mill vent f l e s h We go contact B 오오오오오 oh. 오케오케오케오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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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 We, we go B B contact B contact 어, oh, ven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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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can go l e 이쪽이야 어, vent vent 고고고고 야, 여기 여기 야, 빨리 빨리 오케 okay, go, okay. Going back. Nice. 와, 해븐 사콘. 여기 한명 남았어. Nice. 세 나이스. 케이 가야겠어. 아 근데 얘네 미드 존나 잘해. We can p l 데이트 라스트 라운드 오피 페이센스 앤 플래시 캡 캡포심 여기 댓댓 여기죠 그렇죠. 네네 스카이 스카이 사파이어. 포커테 페페 페. 야 컨티. 나이스. 이거 다음 월 넥스트 월 이거. 넥스트 월 위고. 저게 거기야 거기. 클루쳐에 남남 남. 라7 라7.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다. 아 이거 읽으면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오이. 나이스. 우리 대모에서 포종만 해. 포종만 해. 펴 아, 내 네, 전적 한번 받았으면 좋겠는데? 아, 이빨 <목소리> 또. 아 와가지고 지랄한다. <laughs> 아, 껐네. 기도한 일로 다 줄게. 어, 뭐야? 얘 오, 어제 어제 방송 키워도 5연승했냐 캐리 캐리야. 술기 <목소리> 먹었네. 여러분들 이게 방송 끄고 저격하는 만 아니겠습니까? 나... 어두워서 잘안 보이지만 나... <목소리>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빠이. Pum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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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! Pull, me, pull, me, pull, me, pull, me, pull me.